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세계적 위기보다 한국 기술력이 더 강했다. 글로벌 강자들 제치고 압도적 일 위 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일 리포테라 권용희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결론적으로 요약하면, 첫째, 미국 정부의 관세 폭탄을 뚫고도 기록을 세웠고, 둘째, 미국 시장에서 한국의 현대차와 기아차는 안전성과 판매량 모두 최정상 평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셋째, 미국 시장에 나온 글로벌 경쟁자들 속에서도 현대차와 기아차가 미국 시장에서 다른 승용차보다 월등하다는 평가입니다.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의 고율관세라는 악재 속에서도 현대차와 기아차가 미국 시장에서 역대 최대 판매 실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들이 흔들리는 가운데 한국 기업은 실적과 기술력 모두에서 경쟁사들을 앞질렀습니다. 특히 충돌 안전성 평가에서는 글로벌 자동차 그룹 중 최다 인정을 받으며 시장 신뢰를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관세 폭탄 속에서도 미국 시장에서 역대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는 올 이 분기 전 세계에서 각각 백육만 육천칠백구십구 대와 팔십일만 사천팔백십 대를 판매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미국 시장에서의 실적도 더욱 눈에 띕니다. 올해 상반기 현대차, 기아차는 팔십구만 삼천백오십이 대를 판매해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현대차는 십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사십칠만 육천육백사십일 대를, 기아차는 칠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사십일만 육천오백십일 대를 기록했습니다. 제네시스 역시 십칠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삼만 칠천삼백육십일 대를 판매하며 호조를 보였습니다. 하이브리드차와 에스유브이 중심의 판매 전략이 주효했다는 사실입니다. 전기차 판매량은 이십팔 퍼센트 줄었지만 하이브리드차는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며 친환경차 전체 판매량이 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정책이 유지되는 가운데 현대차가 전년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칠만 육천오백이십오 대를, 기아차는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육만 삼천팔백사십구 대를 판매했습니다. 같은 달 현대차는 구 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가고 기아차는 다소 주춤했지만 전체적으로 건조한 흐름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